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Jang Hyunho입니다. 네, 전역 이후에 뭐 다른 인생 이막을 열어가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현역 장병들에게 뭔가 하나의 지표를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모시고 인터뷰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최태건입니다. 네.
지난 군 생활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특전사 그리고 의무요원으로 지원하셨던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저희는 이제 팀 훈련을 하고 이제 팀 작전을 하다 보니까 군의관이나 의무병이란 이런 요원들을 부를 수가 없잖아요. 이 안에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의무라는 주특기를 배정을 받았고, 침 놓는 것부터 시작해서 외과수술, 봉합법까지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받죠.
태권도 특공무술 이런 교관도 하셨고 부대에서 태권도 대표 선수, 뭐 심판과 같은 일도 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수상 경력이 화려한 태권도 선수 출신은 아닌데 태권도 사단을 승단을 한 상태에서 입대를 했거든요. 뭐 시합에 나가기도 하고 심판을 보러 또, 또 출장을 가기도 하고, 이 특전사는 연차별로 승단을 해야 되는 그게 있어요. 조금 그런 부분에서 뭐 열애가 됐던 부분도 있고, 또 저보다 고참한테 이제 조교 역할을 하고, 네, 그렇다고 뭐 지적할 수 있었던 세대는 아니라서 <laughs>
평가에서도 일 등을 또 다 휩쓸으셨었다고.
처음부터 여기 이 부대에 제가 맞는 사람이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 체력적인 부분은 입대하기 전에도 운동을 계속 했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다른 부분들, 군대도 사회잖아요. 힘듦이 있었는데 제 멘토가 돼주신 분이 계세요. 돌아가신 이 조진식 상사님께서 저한테 멘토가 되어주셨죠. 제가 존경을 할 만한 사람이 딱 보였을 때, 아, 이 사람 너무 멋진데? 그런 마음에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지금 같으면 진짜 생각도 못할 비트에서 영어 단어를 외우시던 분이니까 그런 모습을 제가 보고 군생활을 하는데 어찌 열심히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이승희 원사님이라고 또
예, 또 그분을 통해서 저는 되게 어린 나이에 군대를 갔어요. 전투력 측정이라든지 뭐 훈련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잘 할 수 있으나 아마 직업관이라는 건 없었을 거예요. 제가 결혼을 군 복무할 때 했는데도 불구하고 꼬마였던 거죠. 팀 개편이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돼요. 이승희 원사를 또 선임하사로 만나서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후진 소리 들어가면서 네가 월급 받아가지고 너희 아이한테 밥을 먹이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너가 떳떳할 수 있겠어? 너가 다른 애들은 모르겠지만 너는 자식이 있는데 라는 말을 이렇게 탁 하시는데 아차 싶더라고요. 그때 순간에.
그게 아마 중사 이 년 차쯤 됐을 때, 그때까지만 해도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성질 다 내고 그러고 있다가 그분 말씀을 딱 듣고 이 월급으로 내 가족을 부양하고 있다. 나는 어른이고 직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좀 하고 일 년여의 시간을 거치고 이제 전역을 한 거죠.
짧은 군 생활이셨지만 되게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셨고 인생의 큰 전환점을 어떻게 보면 맞게 됐다라고도 좀 생각을.
네, 저는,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이분들의 얽힌?
독수리 연습이라는 훈련이 있어요.
네네.
육군 장병이 대항군을 하고, 이게 북한인 거죠. 저희는 아군인 거고, 북한에 후방 침투했다 치고 이제 강화를 해서 폭발을 한다거나 정찰 감시를 한다거나 이런저런 이제 임무들을 하는데, 생각을 제가 해본 거죠. 우리가 실제로 북한에 갔을 때도 그들의 옷을 입고 그들인 척 하면서 이렇게 그들 말을 쓰면서 우리가 하는 훈련을 하는데, 북한군은 아니잖아 실제로는. 우리나라 군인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대항군을 해주는 사람들이 대다수가 예비군들을 써요. 내가 예비군복을 입고 들어가서 폭파딱지 붙이면 되지 않냐. 이 말을 그 돌아가신 조직 상사한테 제 의견을 얘기를 했더니 이제 수렴을 해주신 거죠. 제가 예비군복을 입고, 원래는 막 이렇게 뭐 절벽도 기어 올라가고 이렇게 해야 돼요. 했어요, 지난 다른 시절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비군복 입고 혼자 걸어 들어간 거예요. 걸어 들어가서 딱 붙이고, 아, 신분증 하길래, 어? 신분증 안 가져왔는데? 그랬더니, 아, 신분증 안 가져오면 안 된대. 아, 집에 갔다 올게요. 그리고 가는 차 이미 붙였으니까. 저희 작전이 끝난 거예요. 붙였으니까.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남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훈-, 훈련이 힘든 거니까. <laughs> 예, 고생했던 기억밖에.
심폐소생술, 스쿠버, 그리고 심해잠수 등 자격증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런 자격증들은 특전 요원으로 장기 복무하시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자격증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전역을 하시게 됐던 뭐 그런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저희 아버님 좀 특이하신 분이라서 가정환경 때문에 이제 저는 운동을 좀 많이 했었고, 수영이며 태권도며 이런 것 저런 것들을 갖춰서 저는 입대를 한 셈이 돼버린 거예요. 그랬던 면이 좀 있었고, 좋은 선배님들을 뵙고 나서 군생활이 즐겁기 시작했고, 또 칭찬도 받기 시작했고, 좀 더 할까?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장기대사, 장기복무 대상자가 되어 있을 때 디스크 판정을 받았거든요. 대대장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야전 전환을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일반 육군으로. 그냥 여기 있다 제대하겠다고 그냥 사 년 삼 개월 만기만 채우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기대 교육대학원에서 중등 체육교사, 중등교원 자격증을 받았고, 직장생활하고 가정생활하고 또 학업하고 이십 대 때를 저는 그렇게 보냈죠. 힘들게 <laughs> 잠 못 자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법도 했을 것 같은데 그럴 때를 또 어떻게 극복을 하셨을까요?
그 이십 대 때의 마음가짐은 저는 아직도 현역인 거죠. 그 마음가짐이 계속 연장선상으로 있었어요.
따님께서 입대를 하겠다고 하시면 어떤 반응을 보이실 건가요?
제가 애들한테 했던 말버릇이 있는데, 너 대학교 못 가면 군대 가야 돼. 그 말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저는 사실 가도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군도. 둘째는 같은 뜻이 같아서 간호사관학교, 간호장교로 저희 진로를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모델이라는 직업을 갖게 된 계기가 또 궁금한데요.
우연하게 이제 에스콰이어라는 남성지에 제가 사진을 계속 찍게 되는 계기가 있었어요. 제가 나온 사진을 보고 이제 광고 쪽에서 광고가 들어왔고 훨씬 더 경제활동의 효율이 좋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광고 모델로 전업을 하게 된 케이스고요. 근데 길게 할 거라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학업을 중단하지 않았고 휴학과 복학을 계속 반복하면서 대학원을 마쳤고요. 모델을 하고 있는 중에 제가 이천십사 년 오월 달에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때까지 했으니까 이천육 년부터 십사 년까지 만 팔 년을 광고 모델을 한 거죠.
모델이 되기 위해서 특별하게 또 준비하셨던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티비 결과물을 보니까 제가 큰 거예요. 그리고 옷도 그냥 정형화된 거를 의상을 준비를 하잖아요, 거기서. 옷이 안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생기니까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고, 아, 몸이 크구나. 그래서 몸을 줄였죠. 패션 모델은 정말 뼈에 가죽만 있을 정도로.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리고 몸은 늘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저는 레그 레이즈랑 크런치를 십 세트씩 하고 잤거든요. 누가 봐도 에이, 쟤가 무슨 특전사가 아니라, 아, 그렇지, 이게 특전사 같아 그러고 싶었어요. 누가 누구한테 말을 하진 않지만.
그 컨디션을 계속 유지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아주 활발하게 모델 활동을 해 오시다가 아, 큰 변곡점을 또 맞게 되셨다고 들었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그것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수입이 또 괜찮았던 이유가 여러 나라가 거래처였어요. 거점을 어디 두느냐가 크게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거래처는 많으니까. 십사 년도 오월에 어, 교통사고가 났어요. 척수가 터진 거예요. 열 시간이 넘는 응급수술을 두 번 받고, 그리고 영구장애 판정을 받고, 휠체어를 한 이 년 정도 탔었던 상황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재활활동이나 이런 그런 어려움을 또 극복을 하셨는지,
일단 제가 부양해야 되는 가정이 있고 그냥 포기하기에는 너무 나중에 후회가 남을 것 같고, 한번 해보고, 그 기간을 저는 일 년을 잡고 했는데 운이 좋게도 일 년 안에 제가 보행기를 짚고 설 수 있어서 저한테 기회를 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기간 동안 어, 뭐 각종 운송 자격증도 취득을 하시고 또 배달, 택시 여러 일들을 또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쉼 없이 이어오셨던 그런 이유들이 있을까요? 이유.
첫 번째는 가족이죠. 제가 버팀목이 돼야 되는 건 또 당연한 거고, 저는 광고 모델만 생각하고 쭉 달려왔던 건데 연기도 해야지 이쪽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아예 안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무서웠죠. 놀 수는 없잖아요. 경제활동 계속 해야 되는 거고, 하다 보니까 제가 운전기사도 일 년 가까이 하게 됐고, 내 삶을 녹여 넣으면 내 식구들이 먹고는 살더라. 운전하면서 저는 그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오히려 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더 없어졌다고 해야 될까? 자신감이 더 생겼다고 해야 될까?
모델계 진출을 하기 위한 뭐 이런 꿀팁 같은 것들 있을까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잘 홍보를 한다면 또 하나의 상품이 되지 않을까. 요즘 세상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접근을 해서 어떤 식으로 풀어갈까에 대해서는 뭐 정형화된 매뉴얼이 없는 정말 자유분방한 상황이니까, 일단 마음가짐만은 이 직업이 전부다라고 생각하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군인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저는 대한민국 국군은 이 대한민국의 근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젊음을 바쳐서 나라를 지켜주고 계시는 전 장병들한테 라떼는 말이야가 아니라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들 덕분에 저희가 민주주의 사회에서 자유롭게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글을 읽게 될, 이 영상을 보게 될 군 장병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늘 강조하지만 건강이 우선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전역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젊음을 바쳐서 국방의 의무를 수호하신 그 자긍심을 가지시고 능동적 사고로 군복무하시길 바랍니다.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 국군 장병 힘내라 힘!